도망자 연합에 갔다 왔는데 그래서 아니요.
그 뭐 무슨 범죄 소굴이에요? 뭐지?
<laughs> 뭐 아마 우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노정석님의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비팩토리. 네.
대표님이시죠. 에이아이를 잘 하시는 분. 이제 거기서 도망자 연합이라는 걸 만드셨습니다. 도망자 연합이 뭐냐면 에이지아이, 에이에스아이 이런 게 이제 곧 오니까 거기로부터 도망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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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서 튀는 거죠, 그럼?
그렇죠. 어, 그냥 이제 회피 이런 게 아니라 전략적 포지셔닝.
<laughs>
에이지아이랑 에이에스아이가 온다는 물결, 시대의 흐름은 거스를 수는 없는 거고, 그게 온다는 가정하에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네. 거기서 그래서 뭘 배우셨죠?
일단 도망자 연합이라는 거를 컨텐츠를 올리셨어요. 그래서 이 채널을 보는 사람들한테 이제 모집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 대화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이제 불안함, 외로움 이런 걸 느끼고 있더라.
음. 음. 아, 나도 뭐 이런 AI 흐름에 대해서 어떤 고민들이 있는데 그걸 좀 나누고 싶었던 것 같네.
음. 그래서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만들어야겠다. 이제 커뮤니티를 만드신 거죠. 그래서 한 백오십 명 정도 요렇게.
흥미로운 게 이게 무슨 러다이트 뭐 연합이 이게 아니고 도망자라는 이름을 씌웠지만은 어떻게 포지셔닝을 해서 에이아이를 뭐 어떻게 leveraging 할 건지 아니면 뭐 이런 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도망자지만 사실 진보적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어.
이제 변화를 최대한 잘 빨리 받아들이려는 사람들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음음음. 그쵸, 그쵸. 음.
이제 커뮤니티를 이제 만드신 거예요.
음.
그래서 오프라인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그게 있었고 제가 이제 거기에 갔다 온 거죠.
음.
이 최근 영상이에요. 오프라인 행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셨어요. 그것만 해도 엄청 깁니다.
오프라인 행사가 복잡해요?
그냥 보통 오프라인 행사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저희 코랄하고 뒤에 세션 있었잖아요.
어. 어어어. 어. 어.
끝나고 banquet 있었잖아요.
음. 음음음.
그러면은 그냥 풀어놓잖아요.
음.
알아서들 해라. 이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밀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어떤 프로그램들을 이제 조직을 하신 거죠. 알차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세 가지 어떤 사람들의 역할을 정의를 했어요. 그렇죠.
어.
매칭을 한 거죠. 그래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만나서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 역할을 나누고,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음. 문제 보유자 그리고 문제 해결자 그리고 하나 뭐였죠?
네. 아, moderator, 연결자.
연결자. 이 각각의 역할이 뭐예요?
네. 그러니까 문제 보유자가 여기 이렇게 옵니다. 문제를 들고 와요.
어.
나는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를 잘 쓰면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해결자가 지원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나 저 방에 가서 저런 문제 같이 긴밀하게 얘기를 하고 싶다.
음. 음음음.
그렇게 해서 매칭을 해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연결자는 뭐예요? Moderator는?
연결자는 이제 가운데서 그 시간 조율도 해주시고, 네, 네, 그렇게 역할을 해주시는 거죠.
Facilitation 같은 거구나. 음.
기록도 해주시고.
음.
아, 맞네. 이거 빈지노, 이거 보고 빈지노 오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그랬잖아요.
맞아, 그죠. 빈지노 오는 줄 알았죠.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옆에 뭐 변요한, 엄태구 뭐 이러더라고.
네. 소지섭.
<laughs> 어 그래서 '와 네임드들 많이 온다.'
<laughs>
나 그래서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이거는 익명화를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무슨 문제를 들고 올까?
음, 예를 들면 이제 저는 문제를 보유자로서 하나를 참여를 했고 해결자로서도 참여를 했어요.
어.
보유자로서 이제 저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냐.
음.
왜냐하면 어, 다른 분들의 문제는 개인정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음 저것도 다 그 예제죠?
그쵸.
음 가짜죠.
가짜인 거죠, 저건. 네. 저희가 요새 로보틱스 Foundation Model에 관심이 많잖아요.
음. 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저도 있죠.
어 누구 덕에?
그럼요. 아, 그쵸. 님 덕에 어, 이 시대의 문제가 있잖아요.
<laughs> 네. 음.
엘엘엠은 배울 텍스트가 있지만 로보틱스 Foundation Model은 액션 데이터가 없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를 제가 들고 간 거죠. 그 안에 이제 사실 세부 문제들이 더 있잖아요.
음. 음음음.
스케일링은 뭐 어떻게 할 거며 teleoperation은 뭐가 어려우며 뭐 retargeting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미 스타일이 맞는지, evaluation은 뭐 물건 다 뽑아가면서 할 것인지 뭐 이런 문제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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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제야 무 무지하게 많죠.
그렇죠.
예.
그런 문제들을 이제 제가 공유하고 사실 제 문제는 그래서 그 중에 가장 가치 있는 문제가 무엇이지?
어.
이거거든요.
그거 풀 수 있으면 바로 바로 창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렇죠.
<laughs> 그거
어. 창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고민이죠.
아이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제 이런 거를 나는 훌륭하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는 문제 해결자분들이 당연히 계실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계시겠죠.
네.
예. 거기 이제 그런 고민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쵸.
예.
그런 분들과 이런 얘기를 하려고 저는 여기 나간 거죠. 일단 이거를 어떻게 하셨냐면 재밌었던 점이 저는 이런 문제를 들고 갔다라고 했잖아요.
음. 음. 네.
자발적으로 서로 서로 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라는 거 손을 들고 그러면은 이제 디코에서 참여자분들이 아, 저 저기 가서 얘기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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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자 디스코드가 따로 있구나.
네.
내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해볼 사람.
음. 그러면 그 채널에 들어갑니다.
음. 아 채널을 만들어서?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이제 후기.
음.
후기를 해보자면 노정석 선생님의 이제 회사인 성수동에 있는 비팩토리 사옥에서 대표님, 대, <laughs> 대표님.
왜 왜 선생님이 대표님 아닌가? <laughs> 노정석 대표.
아, 저희가 배우는 게 많으니까 어, 많은 가르침을 주시니까 선생님이시죠.
아 선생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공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엄청 높은 건물에 이제 층, 두 층 정도 이렇게 쓰셨던 것 같은데 일단 거기 공간이 너무 잘 꾸며져 있었고
어우 힙한 힙한 곳에 음음음. 뭐 화장품 많아요 그러면?
어, 그건 못 봤는데?
아 그래요? <laughs> 설마 케이뷰티 탈을 쓴 <laughs> 뭐 에이아이 회사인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예 그죠.
에이아이 회사죠, 거기는. 네.
에이아이 회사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기 참가하겠다 했는데 그 사전에 그래서 디코를 조직을 했잖아요.
음. 음.
이제 알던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일단 저희 친구 정준이.
아. 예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어, 근데 아마 엘엘엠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어.
정준이가 쓴 책이 엄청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 해커톤 열었을 때 참가하셨던 인택님 또 계셨고, 어쨌든 가서 이제 어떤 얘기들을 나눴냐면 저는 어쨌든 제 고객분들이 이 에이엑스 회사를 어떻게 AI transformation 하는가 고민을 엄청 많이들 하시군요.
음. 음. 아 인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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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사장님들인 거예요, 그럼?
이 아니요, 그건 엄청 다양합니다.
네.
창업자분들도 많이 계시고 대표님들도 계시고 엔지니어 분들도 계시고 엔지니어가 아닌 엄청 다양한 도메인의 분들 다 계셨습니다.
네. 음. 갑자기 궁금한 건데 그 나이대도 좀 궁금해요.
네.
사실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도망가고 싶은 사람들의 나이대.
아, 나이대. 나이대. 어, 나이대 저도 그 조금 놀랬는데 다양했습니다.
예. 어. 아, 스펙트럼이 넓었다.
네.
어.
얼굴로 쓱 봤을 때는 저희보다 낮은 나이대부터 이제 위에 나이대까지 쭉 있었습니다.
어. 어. 어 어. 그러면 대표나 창업자들은 한 몇 프로인 것 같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직군 퍼센트?
어, 그거는 모르겠네요. 사실은 알면 알 수도 있는데 개인정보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제 체감상 창업자분들 비중이 꽤 높았던 것 같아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창업 이야기도 많이 했고요.
나 나름 대표님이시잖아. <laughs>
저도 뭐 창업자라고 해야 될까요?
아, 뭐 나름 그렇죠.
네.
그래도. 음.
네, 그쵸. 그러고 인제 재미있었던 거는 그런 문제들 말고도 이제 진짜 지능의 어떤 본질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뭐예요 그게? 뭐 대뇌피질에서 뭐 neural spike 뭐 이런 거야? 뭐야?
아, 뭐 예를 들면 지능이라는 게 어떻게 생겼는가, 어떤 모양인가, 뭐 추상적으로.
어. 어.
아니, 우리가 지난번에 일리아 수스커버가 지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우리 같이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그때 우리가 이제 '아, 약간 철학적인 그런 생각도 좀 중요한 것 같다.'라고 하지만 개 개뿔 맨날 이제 프롬프트로 뭐 해줘, 번역해 줘 이거밖에 안 하고 있는 내 현실이야.
그쵸. 어, 그런 느낌. 음. 아니 근데 엘엘엠 우리 써보면서, 아 특히 쓰는 것보다도 저는 파인 튜닝 하거나 그럴 때 인간의 어떤 지능에 대해서 더 이해하게 되던데?
음음. 음. 어. 어. 아, 그건 이제 확실히 있지.
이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걸 공부하면서.
그건 맞는 것 같아.
아무튼 이런 얘기들을 한 게 너무 좋았고요.
음. 음. 우리가 뒤에서도 얘기할 거지만 결국은 우리가 이 엘엘엠을 통해서 지능을 구현하는 단계에서 이 사람한테서도 되게 힌트를 많이 받잖아요.
네. 네. 이게 이제 서로가 힌트를 받는 건데 엘엘엠을 학습시키면서 인류가 지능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반대로 에이아이를 잘 만들려고 우리가 지능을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잖아요.
그쵸. 어. 음. 음.
양방향이 다 이득을 보는 관계죠.
아유, 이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었겠네요.
어쨌든 제가 들었던 흥미로운 주장?
음.
지능이라는 게 되게 hierarchical하다 뭐 이런 얘기였는데 네, 아 뭐 얘기하려면 이제 한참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이거는 저는 이제 어쨌든 해결자로서 보유자로서 소조직 라운드 이런 데 참여를 했어요.
예.
아, 요, 여기 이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엄청 대규모로 사람들이 이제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되게 작은 회의실들 같은 게 있어요.
음. 저거 진짜 저렇게 생겼어요? 저희 가면은?
네, 딱 저렇게 생겼어요.
어, 뭐 저거 찍어 가지고 뭐 에이아이 돌리신 건가? 뭐 아무튼.
그러신 것 같아요. 이런 방에 가서 대화를 나눴죠.
왜 회의실 이름이 왜 약간 뭐 아메 아모레퍼시픽 뭐 핸드크림 뭐 이런 게 아니고 왜?
아모레 퍼시픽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아, 나 몰 아 그러니까 나 몰라서 그래. 왜 왜 왜 저 수식 기호를 하셨지?
<laughs>
저희 회사는 어떤 줄 알아요? 옵티머스 프라임.
아톰, 도라에몽, 태권브이 막 이래요.
네. 아, 로봇 이름들로?
어어어.
오, 재밌네.
약간 나 나 약간 그런 그런 걸 쪼끔 기대했는데.
네. 네.
뭐 아무
그래서 저 작은 공간에 들어가서 이제 대화를 한 거죠.
음.
저는 이제 이 행사 자체가 얻은 게 엄청 많고 대화를 많이 해보고 이제 좋았는데 그 작은 소조직 모임 행사는 어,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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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조직이라는 게 그 네 명짜리 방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어 오케이, 오케이.
문제 해결자로서 한번 참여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문제를 가지신 분이 아, 나는 이런 어, 문제가 있습니다.
음음.
이제 고민들을 얘기를 하신 거죠. 제가 기여를 해드리는 게 해결자로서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제가 뭔가 도움을 못 드린 것 같았어요.
뭐 제대로 안 하고 뭐 했어요?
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일단 시간이 짧기도 했었고.
<laughs> 아이 근데 사실 문제라는 게 아까 뭐 어려운 문제를 어쨌든 들고 갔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 가지고 사실 뭐 한 한 시간? 어 얼마 정도?
네, 한 사십오 분, 오십 분? 음.
사실 되게 짧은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아, 물론 당연히 첫 술에 배부르기가 어렵죠.
어. 그지, 그지.
네, 이렇게 문제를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사실 꼭 그 시간 안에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야 되는 건 아니죠, 당연히.
어. 어. 아니죠.
네, 앞으로 더 대화를 하면서 네, 연락처도 주고받고 했으니까.
아니긴 한데 어. 음. 그래서 당연히 해결 못 하는 거가 당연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인제 제가 보유자로서 참여한 라운드도 제가 가진 고민들을 다 설명을 하고 뭔가 인사이트라던가 제가 생각해 보지 못했던 관점이라던가 혹은 제가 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저한테 접근이 어려운 정보라던가 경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얻어가면 참 좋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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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기대를 하고 간 거죠.
음음음. 그 혹시 무 무슨 문제를 가져갔는지 얘기할 수 있어요?
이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문제, Robot Foundation Model에 evaluation을 하고 싶어요. Evaluation을 다, 당연히 해야 되잖아요.
왜 뭘 로봇이 부서지니까.
Evaluation이라는 게 어렵잖아요. 물을 따른다 라고 하면은 병을 자꾸 깰 거 아니에요, 이게.
어. 어.
이제 그런 게 힘든데 그런 거를 이제 월드 모델 같은 걸 써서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아 안 그래도 최근에 제미나이 쪽에서 베오 쓰리 어 뭐 나왔는데 어.
제미나이에서 나왔죠. 딱. 어. 이거 하고 나서 나왔죠. 근데
그런 거 그 제미나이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그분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계신가, 뭐 의견들 같은 게 당연히 있으실 수 있잖아요.
<laughs> 음. 음.
연구를 다들 하시거나 아니면 뭔가 옆에서 들으셨거나 아니면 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투자사에서는 제가 못 보는 많은 정보들을 보실 수도 있고 의견들이 있으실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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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저는 이제 최상의 시나리오 그런 걸 기대하고 간 거죠.
음. 음.
그랬는데 이제 그 시간 안에 그런 거를 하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를 이해시키는 시간으로 거의 끝났다.
음. 근데 그것도 의미가 있죠.
의미 있죠.
'저런 저런 문제를 저 사람이 고 어 고민하고 있구나.'
음.
그런 걸 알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어.
당연히 문제. 어떤 문제의식이라는 걸 전파하는 것부터가 당연히 의미가 있죠.
음음음.
근데 어쨌든 저는 그런 게 되면은 이런 행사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이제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해봤습니다.
음.
결론은 이거예요. 로보 해커톤도 하고 저희 로보티스에서 행사했을 때도 발표해 주셨잖아요.
음. 음음.
그때 경험들이 다 좋았단 말이에요. 해커톤 행사는 저는 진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배운 게 엄청 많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우리도 하자.
갑자기?
네.
<laughs>
어, 또 하자. 또 하자.
<laughs> 어.
이제 노정석님 채널에서 이제 영상에서도 얘기를 하시는데 지원자분들 이런 걸 하고 싶으신 분들이 엄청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직접 이거를 정말 운영을 하려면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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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소수의 인원으로 이걸 다 커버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엄청 힘들지.
그쵸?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을 들었죠. 우리 하자. 우리도 하자.
어. 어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하면서 느낀 거는 어떻게 하면 제가 이제 느꼈던 이 갈증 이거를 더 잘 보완해서 더 잘 할 수 있을까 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시야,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 서 있는 상태랑 님이랑 서 있는 상태는 우리는 맨날 얘기를 하니까 되게 비슷하잖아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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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이런 게 공유가 되어 있는데 제가 가서 이제 처음 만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이런 context가 공유가 아직 다 잘 되어 있진 않잖아요.
음. 어. 음. 네.
분야를 더 좁혀가지고 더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각자가 가진 경험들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음. 음.
니즈랑 줄 수 있는 것, 기여할 수 있는 것 이게 이제 있을 텐데 이거를 더 매칭을 잘 시킬 수 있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다 받아서 moderating을 해주면 더 의미 있는 시간을 우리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이제 저라면 얻어가는 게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걸 얻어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음. 음.
그냥 이런 정도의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좀 더 스코프를 줄여 가지고 이제 좀 더 dense 있게 그런 고민들을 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그쵸? 그럼 이제 정보 교환이 될 수도 있고 경험 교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채용이나 아니면 사이드 프로젝트로서의 인재 교환, 뭐 능력 교환이라 해야 될까요?
네. 음. 음. 음.
그런 게 같은 team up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행사를 어쨌든 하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저거를 분야가 지금 로보틱스 Foundation Model 그리고 휴머노이드 이런 쪽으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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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기가 사실 꼭 휴머노이드일 필요는 없는데 Robotics Foundation Model을 적용할 수 있는 무언가.
음. 그니까 예를 들어서 좀 더 원대한 문제들의 종류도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그죠? 뭐 근데 예를 들어서 아니 뭐 지구 온난화, 뭐 환경 문제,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풀어야 될 문제들이 사실 되게 많은데 또 뭐가 있지?
음. 아니 그냥 근처만 하면 그러니까 저희가 도망자 연합이라는 거는 사실 그냥 에이아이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중에서 로보틱스가 있는 거고 거기 이제 엘엘엠이 또 있고 뭐 엘엘엠 관련된 것들이 또 엄청 많잖아요.
그냥 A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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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그 그 AI 중에 뭐 헬스케어일 수도 있고 법률, 회계 뭐 이렇게 쓰이는데 그나마 우리가 쪼끔 공부를 많이 한 저 약간 로보틱스 쪽.
음, 음. 뭐 정확히는 공부를 많이 한이라기보다는 앞으로 하고 싶은이 맞을 것 같아요.
음. 아 사실 그렇지. 어.
그래서 이런 행사를 하자.
근데 저도 사실 도망간 거잖아요. 아 왜냐면 막 아니 그 원래 컴퓨터 비전 하다가 그 perception 쪽 하다가 근데 이건 완전 그 소프트웨어잖아.
<laughs> 네. 음.
뭐 이것만 하다 근데 이게 이게 내가 하던 도메인들이 먹혀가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학원 때는 글자 뭐 인페인팅, 어 오씨알이라든지 막 생성 이런 거 좀 했는데 맨날 저기 저 지구 그 건너편 저 미국 쪽에서 만드는 게 기가 막힌 게 자꾸 나와.
뭐 어떤 거요? 아, 오씨알? 알. 어.
텍스트 막 막 찾아서 지우는 거 하고 있는데 쟤네들은 막 아예 그 DALL-E 같은 거가 갑자기 아보카도 의자 같은 거를 그냥 텍스트 프롬프트로 넣으면 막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어. 그런 게
그거 뭐, 뭐 안 하고 뭐 하고 있었어요?
아니 뭐 아니 근데 그런 거를 한두 번 본 게 아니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그, 그런 것도 보다가 그다음에 막 좀 비전 쪽 하는데 이게 막 vision language model 같은 게 튀어나와서 그냥 아예 모듈로 들어가.
그쵸, 그쵸. 음. 음.
이, 나, 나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 소프트웨어 쪽이나 이런 쪽은 계속 먹히겠다.
그렇죠.
하드웨어 쪽을 하면은 아 이거는 이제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시대가 아닌 한 내가 하드웨어 쪽을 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저도 그래서 도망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음. 그렇죠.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어.
근데 뭐 하드웨어를 하진 않잖아요. 하드웨어랑 연관된 모델을 하는 거지.
그쵸. 그, 그 하드웨어도 사실 엔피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로보틱스 수도 있는데 그나마 이제 로보틱스 쪽으로 선택한 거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사실 전공이 지피유라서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도망쳐 왔는데.
음. 음. 그거는 이제 그건 이제 좀 편하긴 하지, 소프트웨어가 사실.
<laughs>
근데 이제 집에서 막 이렇게 재택으로 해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았는데 어 이제 시대가 바뀌니까 이게 어 이거 집 그냥 집에만 있어야 될 것 같아.
다시 도망가요? 어.
약간. 그래서 그래서 하, 그래서 하드웨어로 도망간 거지.
<laughs>
아무튼 이런 분야로 하자.
네 하자. 그리고 커뮤니티 조직하는 거 고수시잖아요.
어. 네. 근데 이제 사실 지금, 지금 이게 되게 아직은 되게 그냥 안 드래프트처럼 보이거든. 되게 초안의 초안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냥 야 나도 이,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뭐 예를 들어서 르로봇 해커톤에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어떻게 잘 발달시킬까 뭐 이런 고민도 해봤는데 사실 막 엄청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음. 음. 그쵸.
음.
실행과 괴리가 있죠.
어.
이상과 괴리가 있죠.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해서 저 분야 도메인에서 어떤 니즈가 있는지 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겁니다.
어.
일단 제가 후기를 공유를 하는 거고 제가 이제 경험이 너무 좋았고 우리 분야에 한정해서 사람들을 다시 모아서 이런 걸 행사를 열게 되면 더 가치 있게 모든 참여자들이 만족하는 그런 행사를 만-, 조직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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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제 목표고, 그러려면 이제 오시, 잠재적으로 오실 분들, 오실 분들이 아 저는 이런 걸 원합니다 하는 거를 남겨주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음. 아니 뭐 하물며 저는 취직을 원합니다. 여기 그 음, 대학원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네, 댓글 어 네.
어 오시면 되겠다.
어 그러네요.
음.
대학원 생활 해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조언을 해드리거나 연결을 시켜드리거나 할 기회가 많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음. 그래서 사실 그런 어떤 도메인을 어떻게 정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오케이. 일단 그냥 자유롭게 이런 커뮤니티 행사에 참여할 의사가 있으시다면 니즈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음. 댓글만 날, 남기면 돼요? 아니면 뭐 우리가 이메일로 뭘 받아야 되나? 아니면 뭐
아 그거는 따로 고민을 해보고 열려고요.
어. 그럼 이거를 하면은 이게 sudoremove 채널로 뭔가 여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또 구성원들이 온라인 다 잘 맞아야 되니까.
어. 근데 아직 너무 너무 정해진 게 없는데?
그렇죠. 어 아직 정한 게 없죠.
<laughs> 뭐 그, 그냥 무대뽀인데 이거?
어. 어 아 아니 일단 니즈를 받아보고, 아 그러고 커뮤니티는, 그러니까 이런 네트워크 행사는 저희가 사실 원하면 무조건 할 수 있잖아요.
어. 네.
그게 이제 어떤 형식으로 될지를 아직 안 정한 거지.
음. 오케이.
댓글에 답변을 드리자면 어 쓰리디 맵을 입력으로 하는 브이엘에이 주제로 공부를 하고 싶어서 대학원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음.
브이엘에이 및 휴머노이드에 대한 전망이 궁금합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질문이 그 사실 쓰리디 맵이 왜 브이엘에이 입력으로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뭐 약간 약간 들어갈 수 있죠.
네. 들어가야 되는가? 네. 네.
근데 이제 약간 어거지로 맞추는 느낌?
아, 오케이.
어.
쓰리디 맵 저거랑 상관없이.
지금 만, 만 쓰리디 맵이 중요한 건지 아니면 브이엘에이 휴머노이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지.
음, 음. 어, 그냥 브이엘에이 휴머노이드에 대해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쓰리디 맵은 되게 너무 좁으니까.
뭐 쓰리디 맵도 뭐 좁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아무튼 아니 뭐 좋으니까 어.
음. 제가 대신 답변을 드리자면 이분은 브이엘에이와 휴머노이드에 인생을 거셨죠.
어. 어. 아니 건 건 아니야.
<laughs> 건 거지 뭐.
<laughs> 아니 뭐 근데 걸었다고 하면은 이게 망해야 되는데 망하겠어?
음.
아니 뭐 그 온 우주가 사실은 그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노동에 관심이 많을 텐데.
음. 아니 어쨌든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데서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음. 근데 계속 전망이 좋으면 안 되는데. 어.
<laughs>
전망이 좋고 이제 실제로 그게 실현이 돼야 되는데 생각보다 엘엘엠은 엘엘엠 같은 어떤 인간 지능은 나는 이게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했어 진짜로.
우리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죠.
어.
어.
되겠냐? 이 뭐.
어, 오늘 진짜 저희가 지피티 투, 쓰리 이럴 때 나올 때만 하더라도 사실 거들떠도 안 봤죠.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제너, generative AI, Gen AI 이런 말들이 이제 대중화되는 것 자체가 너무 이해가 안 가.
어. 응.
우리는 다 dis, discriminative 에이아이만 한 거잖아.
그렇게 생각했죠. 음.
그런 거 하다가 그냥 막 재밌는 generative AI 같은 것들이 이제 막 좀 조금 나오긴 했는데, 아 뭐 예를 들어서 재밌지.
음. 딥페이크 이런 거. 어. 음.
어 근데 갑자기 Stable Diffusion 이런 것들이나 지피티 같은 게 Generative Pre, Pre-trained Transformer 이런 거잖아.
지피티 그죠. 음.
그때부터 갑자기 막 그런 게 어 근데 이제 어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진짜 빨리빨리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됐지.
음, 그쵸. 사실 예상이 너무나 많이 틀려왔죠, 저희가.
좋다.
네.
어.
저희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커뮤니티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로보틱스는 리소스, 로봇 지피유에 대한 니즈가 점점 커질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음, 커지죠.
예. 일단 뭐 요건 여기까지 하고요. 도망자 연합 좋았다.
이거는 뭐 이름 뭐라 하실 거야? 이것 이것도 돈
저희요? 저희 뭐 만약에 허락을 받으면 도망자 연합 괄호치고 <laughs> 피지컬.
거 그거보다 좀 더 자극적으로 못하나?
<laughs> 자극적으로?
<laughs>
자극적으로? 뭐 님이 고민 한번 해보세요.
아유 퇴근 퇴근 시간이 사십오 분밖에 안 남았다.
혹시 도망자 연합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넘어가기 전에 답변 드리고. 추노 연합. <laughs> 커뮤니티 너무 좋습니다. 꼭 실현시켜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